안녕하세요, 조쌤입니다. 어, 나 이거 찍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허락 안 받고. <laughs> 용서해 주시겠지? <laughs> 어, 감정의 종류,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 나누고 있는데, 음, 되게 멋진 선생님께 굉장한 가르침을 받았어요. 근데 제가 거의 다 까먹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누구냐면 어, 이용직 선생님이라고 어, 연기학원 원장님이시거든요. 저보다 형님이세요. 근데 이분이 로열 셰익스피어 극단이라고 해서 영국의 귀족 자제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연기 학원 연기 스쿨이죠. 예. 누가 만들려고 그랬냐면 엘리자베스 여왕이 만들려고 그랬대요. 아니 우리가 셰익스피어 같은 대문호도 있고 이런데 정말 어, 연기에 대해서 뭐 미국도 할리우드가 있고 그런데 정말 제대로 된 연기를 가리키는 곳이 있어야 되지 않겠니 해가지고 이제 귀족 자제들만 들어갈 수 있는 걸 만들었다는데, 예. 그 동양이 최초로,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들어갔다 나오신 분으로 <laughs> 제가 알고 있어요. 거기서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 주냐면, 제가 까먹었어요. 네 가지 감정이라고 그랬나? 다섯 가지인가? 재밌는 건 뭐가 재밌냐면 슬픔, 기쁨, 두려움, 분노, 만약 이렇게 네 가지 감정을 다룬다 그러면 슬픔도 강도가 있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아홉 가지 정도의 강도를 디테일하게 구분한대요. 슬픔 일 정도면 약간 그 슬픈 느낌? 음, 슬픔 이 정도면 그것도 좀 심하겠죠. 슬픔 사가 이제 약속을 한 거죠. 한, 어, 이렇게 눈물이 떨어질랑 말랑한 느낌이라고 그랬나? 자세한 건 가서 배우세요. 여러분도 정말 대단한 연기자가 될 수 있어요. 정말 너무나 많은 학생들이 그것을 통해서 많은 미역들을 따내고 있어요. 왜냐하면 딱 시키면 그냥 눈물이 또르르 떨어지고 딱 그 얘기하면 그냥 바로 그 감정을 나오게까지 만들어주거든요. 어, 되게 훌륭한 연기학원이라고 생각하고, 굉장히 많은 기존의 연기자들이 이미 거기 가서 배우는 곳이에요. 한쪽 벽에 막 엄청 사진 많이 붙어 있어요. <laughs> 예. 어쨌든 그래서 어떤 감정이 어, 그 깊이에 따라서 사람이 반응하는 게 다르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냥 슬플 때는 몸의 반응 한 이 정도겠죠. 좀. 그러다가 슬픔 사가 이제 보통 슬픔이면 눈물이 떨어질랑 말랑한 느낌? 그럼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에 눈물이 약간 나올까 말까 이 느낌이 슬픔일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슬픔 오 정도면 눈이, 눈물이 이미 이렇게 흐르고 있는 느낌일 거고, 그 다음 슬픔 구 정도면은 거의 막 오열하는 거 있죠. 숨도 못 쉬고 이렇게 거의 막 그런 걸 거고, 화도 약간 화 일 정도면 그냥 약간 이렇게, 이렇게 화 좀 들어온 느낌. 화 사가 기본으로 치자면 누가 봐도 화난 느낌 그냥. 그냥 화 오면 야, 이 뭐 거의 뭐 주먹이 날아가는 직전이니까 화 구 정도면 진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와, 뭐 고혈압 걸렸을 때 이런 거 있잖아. 어, 어, 막 이런 느낌이야. 그거니까. 슬픔도 그렇고 근데 두려움도 그렇게 나뉠 수 있잖아요. 너무 무서우면 거의 얼어붙어 버리잖아요. 그리고 그냥 무서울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고, 좀 두려울 때 그냥 두려움, 보통 두려움 사 정도면은 모르겠다. 저는 여기 못돼서 <laughs> 이런 것처럼 각각의 감정도 정도에 따라서 레벨을 나눌 수 있다. 레벨을 나눌 수 있는 거죠. 편의상. 그래서 어떠한 장면에서 그 슬픔을 오열을 해야 된다면 한 슬픔 구하는 순간 그 오열하는 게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연, 연습을 시키시고, 약간 눈물이 떨어질 것 같은 슬픔 구하는 순간 그 연기자 눈물을 이렇게 쭉 흘리고, 그게 되더라니까요. 어. 다시 말하면 감정도요, 단계에 따라서 몸이 느끼는 반응들이 좀 달라요. 음. 감정은 몸의 느낌이라 그러는데 그 깊이에 따라서 몸이 느끼는 느낌들도 달라요. 슬픔이라고 해서 무조건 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슬픔이 정말 넘치면 뭐 거의 머리까지 느껴지면서 막 이럴 수도 있고요. 예, 신경계하고 극도로 이제 뭔가 힘이 들어간 상태일 테니까. 그래서 감정은 몸의 느낌인데 그 정도에 따라, 기, 높낮이 깊이에 따라서 몸의 반응도 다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를 말씀드리고요. 더 중요한 거, 우리는 한 번에 한 가지 감정만 느끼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용지쌤한테 배운 되게 대단한 거였어요. 어떻게 순수하게 화만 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우리가 화만 내고 다른 감정이 안 느껴지겠니? 느껴질 수도 있지. 봐봐요. 미안한데 화날 수 있어요. <laughs> 미안한데 화, 어, 화는 나는데 되게 미안해. 또는 무서운데 화날 수도 있잖아. 어? 그 뭐지? 특히 그 작은 강아지들, 개, 작은 개, 어우, 싸가지 없는 개 있어. <laughs> 있어. 어느 집 놀러 가면 되게, 어, 나만 미워하고 막, 어, 하는데, 어? 막 용기 있게 앙 하는 게 아니라, 앙! 하고 막 무서워 도망가는 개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, 어, 뭐야? 어, 화처럼 소리 지름, 지르면서 무서운 가시 갖고 있으니까. 그러면은, 화는 한 칠 정도 부리면서 앙 하니까 팔 정도일까? 하면서, 에잉 도망가는 거야. 무서움은 한, 무섭다 육 정도이다. 그러면 이제, 너 화, 팔, 그 다음에 두려움, 육 하면은 그 무서우면서도 악 하는 느낌이 연기에서 튀어나올 수 있도록 <laughs> 이렇게 연습시키시는데, 그래서 뭐냐면 감정은 복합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음, 복합적인 느낌. 그래서 화날 때 저는 머리가 뻗치고 두려울 때 몸이 이렇게 된, 된다면 머리는 뻗치면서 뒤로 몸이 간다면 아, 나 이거 화났으면서 무섭구나. 그리고 내가 머리가 이렇게 뻗치면서 저 같은 경우에 뭔가 이렇게 쭉 손이 가라앉는 느낌이 나는 되게 슬픈데 화가 나는구나. 화가 나는 슬프구나. 이렇게도 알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감정 우리 너 기분이 우울해? 슬퍼? 이렇게 이제 뭐 자기야 화났어? 무서워라고 물어보지만 아, 인간은 그렇게 단순하기도 하지만 단순하지 않기도 해요. 되게 복합 감정이 있어요. 화도 나는데 슬프기도 하고 네가 밉기도 하고 정상입니다. <laughs> 예. 그래서 나 자신을 이해하는데 그 타인을 이해할 때도 아, 여러 가지 정서가 감정이 마치 요리를 하더라도 그렇잖아요. 음, 설탕만 들어가나요? 소금도 들어가고 간장도 들어가고 마늘도 들어가고 식초도 들어가고 이렇게 막 단짠단짠해 새콤하고 탕수육인가? <laughs> 어, 이런 느낌. 요리도 그렇잖아요. 우리도요. 슬픔도 조금 들어갔는데 기쁨도 있으면서 어, 내가 이런 걸 받아도 되나라고 하면서 왠지 두려움도 같이 있을 수 있어요. 어. 감정은 복합적이라는 거. 음. 생각해 보시고 내가 어떤지 파악해 보시고 그럴 때 내 몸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파악해 보세요. 음. 용식쌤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우고 싶은 분들은 이용직 액팅스쿨 치시면 논현동에 있어요. 전 너무 강추해요. 너무 강추해요. 예. 또 보죠.